아, 네네네. 사장님, 혹시 저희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오늘 꼭 해달라고 언니한테 <laughs> 말해놓을게요. 근데 거기 얼굴 사진 혹시 나오나요? 아, 그거 왼쪽이 저예요. <laughs> 네, 사장님, 미미 익스프레스입니다. 사장님, 그 사업장 사진은 받았는데, 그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가지고. 네네네. 그 메일에 그 업장 사진만 4개 들어가 있고, 그 사업자 등록증이 없네요. 네, 그거 주시면은 제가 오늘 중에 처리해달라고 요청드려 놓을게요. 아, 네네. 사장님, 혹시 저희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아, 검색하다가요? 네이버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네네. 아, 진짜요? 아, 그러면 혹시 저희 사이트에서 원하시는 상품권이 따로 있으실까요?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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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어머머머머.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오래 했는데 네이버에 딱히 많이 안 올렸거든요. 신기하네요. 아, 인스타가 저희 도매 인스타가 아니고 소매가 있는데요. 소매 미미 멜로디 검색하시면은 저희 소매 사이트가 있고, 네네. 저희가 도매 계정은 따로 없어가지고 문의를 그 계정으로 받곤 하거든요. 네네. 네네. 아, 맞아요. 그 프로필 그 하단에만 네이버에 미미 익스프레스 치라고 그냥 써놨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 어, 왜 안 나올까요? 미미 멜로디가 저희 인스타 계정인데, 잠시만요.
어머, 이상하네. 그 미미 멜로디 한글로 검색하면 바로 나와야 되는데. 어머, 어머, 어머. 저희 아니, 아니, 아니요. 그 한글로 미미 멜로디. 한글로. 네. 어머, 이상하네. 그러면 그 알파벳 MMM 숫자 2299 검색해 보시겠어요? 2299 언더바 오피셜. 네, OFFICIAL. 어, 저희 계정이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왜 안 나올까요? 어, 진짜요? 이상하네. 네네. 어머, 왜 안 나오지? 이상하네. 근데 거기 얼굴 사진 혹시 나오나요? 아, 그거 왼쪽이 저예요. <laughs> 아, 아, 그러시구나. 저희가 네이버보다 자사몰에 올라와 있는 상품이 훨씬 더 많아가지고, 어, 네네. 자사몰이 제일 많고, 저희가 소매로 팔아보고, 그 판매 이상이 없는 상품을 추려서 추가로 수입해 와서 도매를 하고 있어요. 네네. 아, 저희가 뭐 구매 금액에 제한은 하나도 없고, 상품마다 최소한 두 개 정도 그 수량이 있거든요. 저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이게 상품마다 좀 달라가지고, 네네네. 근데 만약에 저희 소매 사이트에도 같은 그 상품이 있긴 한데, 저희는 온라인이니까 평균적으로 다른 데보다는 싸게 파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프 하시는 분들은 저희 판매 가격에서 더 붙여서 판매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저희는 싼 편이에요, 가격이. <laughs> 아, 네네네. 오늘 꼭 해달라고 언니한테 <laughs> 말해놓을게요. 네, 저희 계속 채울 예정이어서 지금 물건이 많이 빠졌거든요.
어, 맞아요. 저희는 창업하고 나서 그게 되게 예민해가지고 가품도 판 적이 없고, 네, 식권 안 받은 거 판 적 없어요. 네네. 네네. 사장님, 식기도 원하시는 거면 저희가 식기는 지금 거의 다 팔려서 내려간 상태인데 저희가 하반기에는 중국 수입 더 추가로 하거든요. 식기 위주로. 네네. 그것도 다 식권 받아서 들어올 예정이어서 저희 지켜봐 주시면은 이것저것 많이 올려놓을게요. <laughs> 품절로 되어 있어도 물건이 보시면. 아니요, 그 아예 입고 예정이 없는 거는 내렸고 추가로 들어올 예정이 있으면은 지금 품절로 걸려 있을 거예요. 네네, 미미 익스프레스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전화 다 했어.
끊었어?
응. 그 어떻게 알게 됐냐고 물어봤거든?
응.
근데 네이버에 쳤대. 네이버에 뭐? 소품샵 도매? 뭐 이런 걸 쳤는데 우리 게 나왔대.
응. 음.
인스타가 아니고 네이버에 그 도매를 검색했는데 우리 게 나왔는데 사이트를 가보니까 아, 식권 받은 것만 있다.
어,
그거를 보고 아, 여기다 싶어가지고 가입을 했.
어떡해.
그래서 저희 식기 거의 다 팔려서 내렸고 그 하반기에 중국 식기 수입해서 식권 받아서 선불 예정이니까 많이 봐달라고 지금 물건 많이 빠졌다고 좀 말씀드렸더니 알겠다고.
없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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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오늘 사업자 등록증 보내주면은 오늘 중에 가능하면 승인 처리해드리겠다고 했거든. 그래서 인스타도 알려줬는데 처음에 검색해도 안 나오더래.
응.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안 나오더래. 그래서 마지막에 계정 찾아가지고 왼쪽이 나라고 그랬지.
어,
계정. 그래서 단가가 고민인가 봐. 사람들이 같은 얘기를 계속하네. 얼마에 파는 게 맞는지를 모르겠다. 근데 우리 가격을 써주기는 우리는 온라인인데.
음, 음,
그래서 그 얘기도 했어. 우리는 온라인이라 평균적으로 판매가보다는 싼 편이다. 또 오프를 하시면은 여기서 더 붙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음.
라고 얘기는 했어.
이거 진짜 붙이기 나름이라.
소품샵 도매 치면 우리가 어떻게 나왔어?
그 블로그 해놨잖아. 뭐 소품샵 뭐 도매?
소품샵 도매 치면
여섯 글자 뭐가 길었는데? 그러니까 딱 나오더래.
여기는 최소 주문 수량이 8개네.
어, 그것도 얘 물어봤어. 그 조건, 거래 조건. 그래서 저희 최소 두 개 정도부터 시작한다. 얘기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최소 구매 수량이 많지 않다고 열심히 해야겠네. 아무튼 우리는 MZ가 아니야. 우리 그냥 늙은이. 일하는 늙은이.
조회수만 잘 나오면 되는 거 아니니?
우리가 뭐 어그로를 끄냐, 뭐 하냐. 아, 빨간 게 예쁘네, 빨간 게. 비쌀만 하네. 아.
윤서 선방했네 진짜.
응?
윤서 선방했어.
몇 만이야?
3.6만.
오.
지구본 받을 만한데. SM상이래, SM상.
누가 SM이야? <laughs> 너무 흐린 눈인데? 너무 심하게 흐린 눈인데? 안경 맞추시라 그래.
안경 맞추시고 다시 봐주세요. <laughs> 아들이지만, 제 아들이지만 이건 안 됩니다.